자, 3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좋은 데에 비해서 사실은 좀 삼성이나 뭐 일부 대기업들에 치중되었기 때문에 전체적인 주식들의 상승 숫자는 좀 적은 측면이 있었고, 특히 세력들이 좀 작전에 있었던 종목들은 관심도가 좀 많이 낮아지는, 해서 좀 하락이 많이 나왔던 그런 모습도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대응하기 쉬우신 장은 아니었던 걸로 생각이 들고, 그래서 또 좋은 종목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1부에서는 이전에 무료 추천드렸던 종목들에 대한 간단한 코멘트 드리는 시간을 이어왔고요. 이제 2부부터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이제 3부 시작했고요. 이번 3부부터 이제 다시금 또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부 첫 번째로 추천드릴 종목 서진시스템입니다. 서진시스템 같은 경우는 은근히 좀 박스권에 예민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이 가지고 있었던 워낙 이 정배열 흐름이 상향 추세로 곧게 뻗어 있었고, 그리고 이 라인을 지지하고자 하는 움직임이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보시면 장기 이평을 계속 지지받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과거 흐름을 감안했을 때 약간 뭐 사람으로 비유하자면 선비였어요. 선비였는데 어쨌든 간 모든 걸 잃고 밀리다 보니까 그 선비 흉내를 못 내게 되었고, 해서 보시면 이 라인들이 이제 밀집되기 시작했는데 이평 라인들이 이제 밀집되는 밴드를 그렸고요. 이 밴드 구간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한참 이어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항권으로 굉장히 좀 강하게 작용됐고, 또 29,000 라인도 돌파하는 모습을 못 보여왔습니다. 그래서 최근 같은 경우 또 증시 폭락할 때 이만큼 깨지기도 했는데, 어쨌든 오늘만 봤을 때는 최종적으로 기존에 있었던 저항권들을 모두 돌파한 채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또 오늘 너무 많이 좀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그거에 따른 차익도 많이 나왔습니다. 많이 나왔지만 생각보다 매수세가 더 강하게 유입이 되었다. 그래서 기존의 이 웨이브 패턴을 좀 반복했을 때 그걸 가정한다면 추가적인 모멘텀이 좀 더 이어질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충분히 저희가 판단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던 29,000 라인을 항상 음봉의 꼬리로만 이렇게 쳐댔거든요. 하지만 처음은 아니지만 뭐 한 3개월, 4개월여 만에 돌파 마감했다는 거 굉장히 좀 강한 의미를 부여할 수 있겠습니다. 서진시스템 되겠습니다.
자, 매수가 29,200원 이하로 매수 노려주시고 25,700원 손절 대응해 주시되 최소 목표가는 3%, 그래서 그 이상은 여러분들께서 잘 대응을 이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추천드렸고, 자, 두 번째는 피씨엘 되겠네요. 사실 피씨엘 같은 종목들은 이제 turnaround를 막 시작하는, 그래서 언더 쪽에서 이제 슈팅이 형성되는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섣부른 접근이 굉장히 좀 자제되는 그런 스타일인데, 그래서 멋 모르고 그냥 기본적인 좀 상식 없이 접근하게 되면은 굉장히 좀 리스크스러울 수 있는 그런 종목이겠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최종적인 매수 포인트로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중요 포인트 중에서도 하나가 이제 122평인데, 이 라인이 옛날부터 제대로 된 지지 라인이었어요. 이 라인이 굉장히 좀 확고한 지지 저항세를 이어왔기 때문에, 자, 보시면 이때도 지지 포인트를 이어왔죠. 자, 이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중요한 라인대로서 역할을 하는데, 이 라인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추세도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뭐 그냥 한번 장중에 폭발하고 마감하는 정도라고 보실 수 있지만, 그렇지만 근 한 달여 만에 다시금 22평 돌파 마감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때도 보시면 이제 도치, 십자 도치 하나 형성하면서 추세를 하향으로 이제 끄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하향 추세를 좀 강하게 이어갈 걸로 보이는 이런 반전 추세가 나왔지만, 최근 들어서는 이제 반전 다시 한번 이어가고 있고, 저점이 보시면 은근히 높아지는 측면, 또 종가 역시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는 측면, 여전히 아직까지 뭐 확실한 반전 신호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이평 라인들을 수렴하기 시작했다는 거는 천천히 이제 turnaround가 나올 수 있고, 이 종목의 특성상 반등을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겠나. 여기서 형성했던 이 해머도 굉장히 좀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런 거를 감안해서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지금 이 종목은 이제 PCL이고요. 단중기적으로도 기대해 볼 수 있겠지만 일단은 저희는 단기적인 접근이 우선이기에 단기 추천을 드리고 14,800원 이하로 매수 노려주시고, 또 손절가, 목표가는 최소 3%, 네, 그리고 손절가는 13,700원으로 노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종목입니다. 마지막은 모비스 되겠습니다. 모비스인데 이거는 제가 강추드리지는 않습니다.
뭐 언뜻 보기에는 아까 종목이랑 뭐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하지만 모비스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기법에 걸렸기 때문에 드리기는 드리는데 리스크 차원에서 조금 주저드릴 수밖에 없는 종목이 되겠고, 이거는 과거 회귀 패턴과 연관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 기점을 중심으로 한번 나눠 보시면 이때의 흐름을 이때 어느 일정 부분 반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보시면 헤드앤숄더를 이렇게 보였는데 머리 어깨형 말씀드리는 거죠. 그랬는데 이때만큼의 흐름은 아니었더라도 기존의 회귀를 반복한다는 거는 추세적으로 살아나지 않는 이상 좀 밀릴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밀리지 않는 이유는 이때처럼 급박했던 그런 코로나 같은 리스크가 없었기 때문이고, 또 동시에 이 밀집 배열 박스권 속에서 주가의 횡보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거를 뭐 탈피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요. 하지만 네, 라인을 또 이탈을 하거나 좀 쉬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강추까지는 아닌 종목이다. 다만 이제 뭐 모르는 거죠. 주식은 다 진위사 대천명, 소탐대실이고 또 동시에 뭐죠? 과유불급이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작은 걸 탐해도 문제고 큰 걸 탐하면 더 문제가 되는 그런 시장 속에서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단기적인 이제 기술적인 테크닉적인 추세가 좀 이어질 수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짧게 접근을 한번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2370원 모비스고요. 2370원 이하로 매수 노려주시고 2180원 손절 대응, 최소 목표가 3% 똑같이 대응을 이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종목이 하나도 안 나왔고요. 저희 VIP 같은 경우는 진짜 하나도 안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종목들이 적을 수밖에 없는 날인데, 이 종목들이 적게 나오면 이제 시장이 조금 안 좋게 흘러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리스크에도 좀 유의하시면서 접근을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편안한 주말 보내시고 저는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